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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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감사일기 낭독 42회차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는 시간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이 정말 가문의 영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15분의 감사일기, 저까지 16명의 감사일기 낭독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빅마우스 감사일기 가겠습니다. 금강저수지 아름다운 둘레길에서의 방송은 힐링 그 자체입니다. 잔잔한 감동으로 함께 방송할 수 있는 에너지가 주어짐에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대충님, 이서정 교수님, 노래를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오늘 연습했어요. 대충님 내일 이선희 갈등 갑니다. 그런데 오늘 안 오셨어요. 꼭 참석해주세요. 그 집 앞도 연습하겠습니다. 부족한 노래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일을 맞이한 까꿍님, 오늘 생일인데 오늘 못 오신다고 했죠? 까꿍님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립니다. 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함께하게 되어 가문의 영광입니다. 까꿍님 소개해주신 하이배추TV님 늘 감사합니다. 예쁜 마음이 함께하니 앞으로 승승장구 하실 거예요. 캐릭터 감사드려요. 짜야님, 햇살님, 소나무님, 조용히 살자님, 행복하게 대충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따뜻한 후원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겁나 좋아요. <laughs> 네, 좋은 방송 힘쓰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부족한 빅마우스 늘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후원으로 표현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15분의 감사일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와, 우리 마루님께서 빅마우스TV 찾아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오늘 방송 마치고 글을 한 줄 올려주셨어요. 오늘 영상 힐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 우리 또 후원까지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마루님 감사합니다. 네, 자주 매일 이곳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백수천하님 감사일기. <clears throat> 오늘도 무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전 걷기와 저녁 걷기 운동을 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딸내미와 사이가 와서 아버지 엄마인데 점심도 사주고 카네이션도 주고 용돈도 주고 어버이날을 미리 챙겨줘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세요. 자식이 최고예요. 우리 백수천하님, 자식 잘 키운 칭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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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 자식을 잘 키운 것도 정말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딸 사이 정말 부모님께 잘해주신 딸 사이께 박수, 박수, 박수. 네, 우리 소리님의 감사일기.
고요한 이 아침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이날 어릴 때 수집했던 우표가 생각나네요. 100원 들고 그거 사겠다고 우체국에서 향했던 그때 그 시절 어린이날 기념 우표 20원. 와, 정말 추억이네요. 언제 한번 추억 삼아 보여드릴게요. 언제 보여주실래요? 어버이날 1년은 불효해도 이날은 꽃 한 송이 가슴에 달아드렸었는데 이젠 점점점점. 어버이 살아실제 섬기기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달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살아계실 때 정말 우리가 효도하는 것이 맞지요. 그쵸, 소리님? 우표 수집하는 거 저에게 보여주세요. 제가 사진 찍어가지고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알았죠? 알았죠? 사진 저에게 수집한 거 보여주세요. <laughs> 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밝은 햇살님 감사일기. 오늘 하루 복되게 보냄에 감사합니다. 어린이날 아이들에게 선물을 줄 수 있고 행복을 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빅마우스님 채널 좋은 분들이 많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노래와 소통이 마음의 감정을 건드려 주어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었음에 감사합니다. 빅사모 찐표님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셔서 좋은 소식만 전해주셨음 바람입니다. 햇살 드림. 맞아요. 정말 나의 환경에서 아이들에게 선물도 해줄 수 있고 아이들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가질 수 있고 이 자체가 감사고 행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빅사모 찐표님들 항상 건강한 좋은 일들만 이 공간에서 정말 이야기가 나누면 정말 바람이죠. 그게 저희들의 바람이죠. 햇살님 늘 따뜻한 향기, 마음의 향기를 주시는 우리 햇살님, 우리 햇살님 감사해요. 어? 거꾸로 됐네? 감사해요. 인형 너무 귀엽죠? 감사합니다. 우리 햇살님 따봉 따봉 따봉. 우리 한마음 한뜻님 정말 부산에서 아기 키우는 우리 한마음 한뜻님 정말 최고의 한마음 한뜻님. 황금의 달 5월 계절의 여왕 가정의 달 5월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한결같으신 따스하신 예쁘신 멋지신 소중한 님, 포근하신 빅마우스 여사님, 김마우스 여사님의 감사일기 챌린지를 볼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충성 충성.
예쁜 충성했어요. 와, 예쁘신 소중한님 빅마우스 여사님, 김마우스 여사님의 의리야 의리야 한마음 한뜻님의 감사일기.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지나가서 감사드립니다. 어린이날이자 부처님 오시는 날 맞이하여 아이들과 가족들과 부패집을 다녀오고 신도는 아니지만 부산의 인근 사찰로 절로 나들이 다녀와서 감사합니다. 기독교 신앙인으로서 좀 죄송하네요. 하나님께요. 헤헤. 황금 연휴를 선물하여 주신 행복한 가정의 달, 황금의 달을 계절의 여왕을 선물하여 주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든 행복하고 즐거웠던 일들이 모두 예쁘신 멋지신 소중한 님, 포근하신 빅마우스 여사님, 김마우스 여사님의 덕분입니다. 으리야 으리야 항상 응원합니다. 빅사모이신 까꿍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린이날을 찬소리 왕자님께 축하드립니다. 빅마우스 여사님, 김마우스 여사님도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따스한 밤 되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 행복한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한마음 한뜻님 정말 감사드려요. 이렇게 까꿍님 생일도 챙겨주시고 빅마우스에게도 또 찬소리 어린이날도 챙겨주시고 정말 마음이 늘 한결같고 한마음 한뜻으로 늘 쭉 막 그냥 가시는 우리 한마음 한뜻님 정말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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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숙자 언니 오늘도 살아있어 감사합니다. 웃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해서 감사합니다. 음식 먹고 소화되니 감사. 빅마우스님이 귀걸이를 보내준다 해서 감사. 가문의 영광이고 교회 갈 때 예쁘게 귀걸이하고 화장하고 가야지. 이번 주 예배 대표 기도인데 떨린다 하지만 두 달에 한 번 하는 기도니까 주님께서 기뻐하실 거다. 기도를 하고 싶다. 기뻐하신 기도를 하고 싶다. 숙자만 주님은 아시지요? 이만 일기 씀 내일 봐요. 미영님 빅마우스 짱이요. 굿밤 되세요. 네, 귀걸이 비싼 귀걸이는 아니지만 그냥 기분 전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골고루 할 수 있게 제가 잘 보내드릴게요. 우리 숙자 언니 짱이야 짱이야. Wonderful two-derful three-derful 쌍꺼풀 눈꺼풀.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빅마우스가 너무 까불까불 까불어요. 까불까불 까불어요. <laughs> 네.
우리 까꿍 초코 카라멜님 오늘 생일이에요. 네, 축하해요. 축하해요. 올해는 빅마우스님 덕분에 아름다운 금강호수를 보면서 많은 분들의 생일 축하를 받고 빅마우스님의 예쁜 목소리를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시고 큰 축복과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엄마 집에서 엄마가 끓여주신 미역국 그리고 직접 캔 나물들로 맛있는 반찬을 해주셨습니다. 엄마가 해주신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저희 엄마도 빅마우스님처럼 예쁜 젊은 할머니이십니다. 쉬고 싶을 때도 많으실 텐데 남을 위해 봉사하시는 엄마, 어머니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몇 번째 전라도에서 일하시는 아버지 일터가 멀어서 주말에 오시는데 큰딸이 더 잘하지 못해서 고생하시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 주말에 운전하고 오실 때 가실 때마다 피곤하실까봐 항상 걱정했는데 무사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우리 한 살 된 조카 아기 공주님이 드디어 고모라고 불러줬어요. 예쁜 아기들 천사들을 저희 집에 선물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가족분들 아기 천사를 모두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빅마우스님 내년에도 생일 축하 노래 듣고 싶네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우리 까꿍님께서 빅마우스와 함께 같이 가신다면 무조건 제가 불러드립니다. 그때는 노래 실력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정말 아기들은 천사고 아기들은 선물이에요. 정말 그 선물 고모라고 불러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우리 찬소리 할머니라고 언제 해주지? 할머니라는 <laughs> 말을 하지 못하는데 곧 할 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까꿍 초코 카라멜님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리고 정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하이배추님 감사일기. 작년에 이어 어린이날 어린이들 슬프게 비가 내리네요. 날씨도 춥고요. 그래도 비가 그쳐 다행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초겨울이 되었습니다. 겨울옷 아우터 꺼내 입었습니다. 날씨가 좋은 거 진짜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밥 먹고 쉬면서 뒹굴뒹굴 하다가 커피빵 사러 나갔다 오고 30분 오후에 잠자고 영화 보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영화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팝콘 음료 구매하고 기다리면서 감사일기 쓰고 있습니다. 역시 감사일기의 힘 크크크 감사합니다. 남편 내일까지 쉽니다. 저도 연휴 만끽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함에 감사합니다. 야당 영화 본다 봐. <laughs> 까꿍님 5월 6일 미리 생일 축하드려요. 내일 다시 축하드릴게요. 와, 우리 하이배츠님 정말 너무 감사해요. 오늘도 예쁜 캐릭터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우리가 배려하고 무언가 내가 뭔가 넘치게 누군가한테 배려를 해주는 그 마음이 있으면 저도 살아보니까 그게 어느 날 또 나는 누군가한테 사랑을 전달을 하지만 또 다른 사람이 저에게 또 사랑을 주는 그것을 저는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나눔을 할 수 있을 때 나눠주는 것 또한 행복한 일이라는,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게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더라고요. 우리 하이배츠님 정말 칭찬해요. 너무 예쁜 마음, 나눔의 마음, 칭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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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 <laughs> 제가 이상해요. 제가 왜 이럴까요? <laughs> 조아님의 감사일기 75일차 5월 5일 월요일. 73세 정도 되신 어른께서 어제 아침 교회에서 저를 보시자마자 쇼핑백을 건네주면서 직접 만든 카네이션인데 집에 계신 어머니께 가거든 가슴에 달아드리라고 주셔서 오후에 집에 와서 카네이션 상자와 함께 선물해 주신 예쁜 양산을 펼쳐서 보여드렸더니 엄마께서 정성이 대단하신 분이라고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어른께서 직접 자수를 놓아 작은 브로치 같은 것에 수놓은 카네이션을 붙여 만들어 주신 것인데 너무 예뻤습니다. 저희 엄마를 보신 적도 없으신데 저를 생각하셔서 이 귀한 것을 직접 만들어 선물해 주신 그 마음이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어떻게 인사를 드려야 할지 고민이 좀 해봤습니다. 늦은 퇴근길 회사 창구에서 집으로 오는 길에 후투티 새 한 마리가 자동차 앞으로 날아가더니 바로 옆에 있던 감나무에 앉아 주워서 사진을 찍을 수, 감나무에 앉아 주워서 사진을 찍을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어디서 살다가 왔는지 모르지만 신기하고 예쁜 새가 아프지 않고 먹이도 잘 찾아 먹고 건강하게 지내다 목적지에 잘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 후투티라는 새가 있어요. 어쨌든 어떤 새인지는 모르지만 정말 아름다운 새가 자동차에 앞으로 날아가서 딱 감나무에 앉은 그 모습 정말 너무 예뻤을 것 같아요. 사진을 찍을 정도면. 그리고 정말 연세 드신 분이 엄마를 생각하면서 조아님에게 그거를 전달하기까지의 그 마음, 그분의 정성이 정말 느껴집니다. 조아님이 얼마나 이쁘게 보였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우리 조아님은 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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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써니님, 유난히 피곤한 하루이다.
편안하게 한가로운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들 녀석들은 여행 떠나고 남편과 나 둘이다. 날씨가 흐려서인지 컨디션이 계속 다운이 되어서 난 카페로 가서 차 한 잔을. 빅마우스님 아침 영상에서 교황님의 마지막 편지를 듣고 긍정적인 글귀가 너무나 좋아서 유튜브 들어가서 찾아서 몇 번이나 읽었다. 좋은 글귀는 가슴에 와닿는다. 피할 수 없음 품어주라. 사랑하는 사람도 자식도 친구도 내 몸뚱이조차 내 것이 아니다. 사실 반성한다. 우리 어머니 91세인데 내가 약간 은근히 어머님을 이기려 한다. 나도 나이가 먹어가서 그런 듯 싶다. 어머님을 품어드리자. 나이 드신 분한테 내가 뭐 하는 건지 반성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잘해드릴게요. 우리 빅마우스님, 빅사모 찐편님들 늘 사랑하고 행복하세요. 선희님, 근데 저 그 마음 이해가 돼요. 저도 우리 어머니를 한 번씩 이겨먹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저도 그래요. 부엌에 여자가 두 명 있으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부엌에서 요리 방법이 틀려서 어머니는 아 이렇게 해야 된다, 저는 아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겨먹고 싶을 때가 있었는데 어느 날 그냥 아 내가 그냥 바보가 돼보자, 그냥 어머니가 얘기한 대로 한번 해보자, 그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엄청 편안해지더라고요. 제가 좀 바보가 되면 어때요? 미영이는 바보, <laughs> 미영이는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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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바보. 우리 써니님 사랑해요. 최고예요. 정현님의 감사일기. 오늘은 어린이날이자 부처님 오신 날이다. 하루하루가 왜 이리 빠르게 흘러가는지 모르겠네요. 비 예보가 있어서 그런지 오늘은 해가 비추질 않고 조금 서늘한 날씨네요. 이번 주는 어버이날까지 있는 주라서 그런지 음식점의 손님들로 북적북적하네요. 살아생전에 부모님께 잘하는 게 효도입니다. 돌아가시고 나서 제사상에 술 두 잔 올리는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삶이 어찌 보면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지요. 건강하게 돌아가는 쳇바퀴는 괜찮지만 집안에 우환이 있고 잘 풀리지 않는 쳇바퀴는 힘든 삶입니다. 그래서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살면서 우환이야 없겠냐마는 관리 잘하면 없으리라 믿습니다. 소 잃고 애완감 고치는 일 없도록 하자고요. 오늘도 건강한 삶에 감사드립니다. 공원에 이팝나무꽃이 예쁘게 피어 눈이 호강하네요. 봄은 우리에게 눈을 정화시켜주네요. 그것 또한 감사합니다. 점심은 친구들이랑 춘향골에서 추어탕으로 맛나게 먹었습니다. 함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도 감사하네요. 정말 감사, 주변에 감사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소 잃고 애완감 고치는 정말 우리가 지혜롭지 않은 행동을 하지 말자는 거죠. 지혜로운 행동을 공복은 명약이다. <laughs> 공복은 명약이다. 빅마우스가 늘 외치는 정말 소식과 단식을 습관, 생활 습관을 만들어서 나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지혜롭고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은 살아계실 때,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아셨죠? 우리 정현님 칭찬, 칭찬, 칭찬. 제가 감히 칭찬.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네, 멋있습니다. 세진님, 오늘은 친구 동네 친구 엄마가 돌아가셔서 서울, 순천, 인천 친구랑 장례식장에 모여 같이 부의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3시간 하고 집으로 왔다. 간만에 봐도 보고 싶은 시골 동네 친구들 항시 그립다. 다들 잘 살고 있어서 감사하다. 내일 아침에 뵈어. 우리 세진님 정말 감사드려요. 매일 빅마우스 동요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세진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늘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는 우리들 함께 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늘바다님 감사일기. 오늘은 어린이날 겸 부처님 오시는 날로 우리 모두가 좋은 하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어린이를 위한 각종 행사나 부처님 오신 날의 겸허한 참배로 인한 바쁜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저는 사무실에서 조용히 한 가운데 오전에는 저의 종합소득세 신고 작성을 일부 준비했습니다. 향냄새를 좋아해서 오후에는 아내와 함께 사무실에서 가까운 절에 가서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부처님 오신 날에 숭고한 마음으로 절을 해보고 경내를 둘러보면서 산책 겸 나름대로 차분하게 지낸 하루였습니다. 연휴 마치면 5월 7일에는 3개월마다 병원에 피검사, 소변검사를 하여 외래 진료를 받습니다. 지난번에는 큰 문제 없었는데 이번 검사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지난 3개월 동안 나름대로 관리했는데 수치가 큰 변동이 없었으면 합니다. 식생활이나 꾸준한 자기관리 상태에 따라 다름으로 항상 수치를 결과를 보면서 진단을 하니까 비슷한 결과를 기대하면서 기다려 봅니다. 감사하다의 좋은 의미는 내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와야 내 삶에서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가르침을 주는 것일 겁니다. 따뜻하고 배려하는 소통은 언제나 상대방에게 감사함을 전달하는 메시지입니다. 모두들 알뜰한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늘바다님 내일 건강검진에서 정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결과, 정말 건강 늘 안전하게 건강관리 잘 하셔야 돼요. 빅마우스 우리 방 큰오빠잖아요. 우리 방 큰오빠 빅마우스 옆에서 늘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하늘바다님? 아자 아자 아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썬나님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고 빅마우스가 너무너무 존경하는 125일째 썬나님. 노고테라피 긍정선언. 매일 선물 같은 하루가 나를 찾아옵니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를 발견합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의미를 발견합니다. 나는 나를 믿고 응원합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일을 잘 해낼 수 있습니다. 한국인에게 무조건 통한다는 칭찬의 기술 5가지. 한국인들은 칭찬을 하는 것과 받는 것에 인색하다. 관계에 있어 칭찬만 잘해도 매력적이고 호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결과보다 과정을 먼저 칭찬해준다. 노력과 수고를 인정하는 것은 자존감을 높여준다. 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잘했는지 이야기해준다. 구체적인 칭찬은 상대방의 명확한 동기부여가 된다. 이전보다 성장한 부분을 정확히 말해준다. 긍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하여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사소하지만 작은 행동에도 잘했다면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작은 배려나 노력도 인정을 해주는 것은 큰 감동을 준다. 와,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 3가지. 혜종님 알게 되어 감사. 너너너님 알게 되어 감사. 스버러님 알게 되어 감사. 딸들과 아들과 함께 선나의 생일 기념으로 다낭 갈 계획이 생겨 감사. 나에게 칭찬 3가지 감사. 만세 100개, 만세운동 100개, 어머니와 영상통화, 영자의 하루님, 백수천하님, 하이배추님, 방문 좋아요 톡톡. 빅마우스님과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일기 끝. 감사일기 끝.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선나님, 정말 예쁜 아이들, 우리 선나님 늘 좋은 문구 빅마우스TV 채널에서 무언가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늘 이렇게 애써주시는 마음, 그리고 우리 라이브 방송할 때 늘 채팅방에서 신경 써주시고 바쁘신 그 아침 시간에 출근 시간에 도시락도 싸야 되고 바쁘신데 늘 채팅방에서 활발하게 소통을 해주셔서 정말 마음이 뜨겁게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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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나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소나무님 마침표 찍는 일기 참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마음의 방 그리고 금강호수에서 마침표. 여행 마지막 날이다. 우리는 아쉬운 시간을 뒤로하고 다음 만남을 기약하고 포옹을 나누며 추억 소환의 시간을 여기서 마치려 했으나 내 맘이 허락지 않아 한달음에 달려와준 고마운 친구를 보내기엔 미안함에 친구들을 데리고 청풍호로 향했고 쏘가리회로 매운탕을 대접했다.
그런 후 친구들은 기소 본능에 마음을 안고 각자의 길을 향했다. 나도 방향을 잡으려는 순간 문득 떠오른다. 올라가는 길이니 금강호수 며칠 전 아침 방송에 보니 풍경을 좋아 보여 한번 가보고 싶었다. 여행의 마침표를 찍자 하고 그렇게 그곳으로 향했다. 30여 분 달렸을까 단양 친구 아내에게 벨이 울린다. 여보세요 했더니 선배 잘 가고 있어? 선배 이제 우리 혜영이 보내주고 선배 한번 선보자. 선배만 괜찮다면 여기 내가 아끼는 동생 있는데 선배만 괜찮다면 자리 한번 만들어 볼게. 그렇게 전화는 끊겼다. 참고로 단양 친구 집사람은 학창시절 1년 후배이고 집사람 1년 선배이기도 하다. 금강호수에 가까워진다. 낯설지 않은 느낌 순간 종합운동장 금강호수 좌회전 이정표가 눈에 들어오면서 10년 전 기억이 살아난다. 뭐지 하며 떠오른 그 기억은 집사람과 서해 쪽 해루질 캠핑카 여행을 떠났다가 집으로 올라오던 길에 안성쯤 올라왔을 때 집사람에게 주변 검색 좀 해봐. 좋은 곳 있으면 오늘 밤 하루 더 캠핑하고 가자. 그리고 집사람이 검색해 찾아온 곳이 이곳 금강호수였다. 도착해보니 주변 환경은 발전과 함께 많이 변해 있었다. 우리 들장 마우스님 생동감이 넘치는 방송 현장이기도 하지만 집사람과 잠깐의 추억이 숨쉬는 곳이기도 하다. 이런 우연도 있구나 싶다. 나는 호수 벤치에 자리를 잡고 1시간가량 물멍을 하며 후배 얘기를 떠올리며 마음을 정리해 보았다. 호수는 잠깐의 빗방울로 운치를 더한다. 그래 이제 보내주자. 혜영 내 사람. 그래야 그 사람도 하늘에서 이젠 내 걱정 안 하고 편히 쉬겠구나. 호수의 공기는 마치 나에게 그래야 한다고 말하는 듯 했다. 그래 이제 그리하자. 그렇게 이 여행의 마침표를 찍어본다. 이번 여행은 우리 빅사모 찐팬님들과 우리 들장 빅마우스님의 얼마 되지 않은 인연이지만 따뜻한 기운이 만들어준 여행이었다. 빅사모님들 그리고 빅마우스님께 마음 깊이 감사하며 마음 깊이 전하며 감사함에 여독을 풀려 한다. 소나무님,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정말 소중한 인연, 또 새롭게 새로운 인생, 제2의 인생 살아보신다고 하셨잖아요. 제2의 인생 한번 또 빅마우스 함께 정말 제2의 인생을 만들어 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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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마침표 너무 잘 찍으셨어요.
떠나 보내드리고 또 새로운 인연 받아들이고 정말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으니까 얼마나 그런 환경을 또 만들어 주실 수 있고 건강하고 또 삶이 지금 삶이 나쁘지 않으니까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해요. 우리가 그런 감사한 마음이라면 더 좋은 인연으로 또 함께 새롭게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정말 15분 감사일기 동참해 주신 우리 15분 백삼호 가족 여러분, 오늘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감사일기 낭독도 너무너무 무진장 무진장 감동이었어요. 빅마우스가 너무 감동받잖아요. 너무너무 무조건 무조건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감사일기, 감사한 감사일기 낭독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낭독을 열심히 귀엽게 깜찍하게 <laughs> 낭독을 한 빅마우스TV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Goodbye, goodbye, goodbye.